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 기획보도 마지막 시간입니다. 천구백십구 년에 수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와 천구백사십팔 년 대한민국 정부는 서로 다른 존재일까요? 대한민국 정부가 발행한 관보 일 호를 보면 임시정부와의 관계가 상세히 밝혀져 있습니다. 기미 삼일 독립운동으로 대한민국을 건립하여 세계에 선포한 위대한 독립정신을 계승하였다. 이승만 전 대통령은 대한민국 헌법 전문을 통해 이러한 사실을 명확히 했습니다. 앵커 리포트로 전해드립니다. 대한민국 공보처가 발행한 천구백사십팔 년 구월 일일자 대한민국 관보 제일 호입니다. 이때 공포된 대한민국 헌법 전문에는 기미 삼일 운동으로 대한민국을 건립하였고 민주독립국가를 재건하였다라고 명시했습니다. 새로 건국한 나라가 아니라는 것으로 단기 사천이백팔십일 년 서기 천구백사십팔 년 칠월 십이일자로 공포된 이 헌법 전문은 당시 이승만 대한민국 국회의장의 주장에 따라 작성됐습니다.
전문은 그 당시 의장이었던 제헌의회 의장이었던 이승만이 이거 없이는 그냥 헌법만 있게 되면은 열강의 도움으로 우리가 독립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 따라서 우리가 독립운동을 펼쳐왔고 그 덕분에 독립을 했다라는 것을 전문에 명시하자. 이게 이승만의 뜻이었어요.
특히 관보 발행 날짜도 서기나 단기가 아닌 대한민국 연호를 사용했다는 사실에서 임시정부를 계승했음이 명확히 드러납니다. 관보 제일 호 발행 날짜인 대한민국 삼십 년 구월 일일 수요일은 천구백사십팔 년 구월 일일로 대한민국이라는 연호를 사용했던 임시정부로부터 삼십 년이 되는 해입니다. 연호 사용은 천구백사십팔 년의 대한민국 정부가 천구백십구 년에 수립돼 활동하던 임시정부를 계승해 재건했다는 사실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명확한 역사적인 사실에도 불구하고 최근 들어 건국절이 거론되는 것은 임시정부와 독립운동가를 헐뜯는 부정적인 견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 앞에 독립운동에 관해서는 오히려 폄하하는 그런 논리들을 많이 뱉어내었습니다. 그래서 임시정부조차도 인정하지 않는 독립운동 자체를 폄하하고 또 안중근이나 이런 인물들을 테러리스트로 몰아가는 조금은 자학적이고도 부정적인 역사관을 갖고 주장을 하게 된 것이죠.
올해는 대한민국 임시정부 백 주년이자 연호로 대한민국 백일 년이 되는 뜻깊은 해입니다. 백 년 전 위대한 민주독립국가의 수립을 꿈꿨던 독립운동가들의 뜻을 이어받아 앞으로 백 년은 통일국가 대한민국의 부활을 알려야 합니다.
머릿속에 갖고 있는 이 분단의 틀을 넘어서 통일지향적이면서 그것을 길게 내다보면서 차근차근 풀어가야 되는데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이분들이 백 년 전에 대한민국이란 이름을 정했던 그 시절의 정신처럼 우리도 내다보고서 자신감을 갖고 씨를 뿌려야 한다. 이게 육사의 광야에 나오는 그 씨를, 가난의 씨를 뿌리는 것, 그 행위를 우리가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앵커 리포트였습니다.